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강아지 품종 탑 텐을 소개해드립니다. 이 순위는 반려동물 트렌드와 입양 선호도를 기반으로 한 인기 품종들을 선정했는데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일 위는 말티즈입니다. 작고 순백의 긴 털을 가진 말티즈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인기 견종입니다. 온순하고 애교가 많아 가족 모두와 잘 어울리며 아파트 생활에도 딱 맞는 강아지죠. 이 귀여운 친구는 주인과의 애착이 매우 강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. 이 위는 푸들입니다. 다양한 크기로 선택의 폭이 넓은 푸들입니다. 곱슬거리는 털과 영리한 성격 덕분에 훈련이 쉬우며 저자극성 털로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에게도 적합한 견종입니다. 게다가 미용 스타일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 매력이 무궁무진하죠. 삼 위는 믹스견입니다. 믹스견이 삼 위를 차지했네요. 다양한 품종의 특성을 가진 믹스견은 개체마다 성격과 외모가 다르고 적응력이 뛰어난 친구들입니다. 특히 유기견 입양 문화가 확산되면서 믹스견에 대한 관심도 함께 높아지고 있답니다. 사 위는 포메라니안입니다. 여우를 닮은 외모와 풍성한 털로 사랑받는 포메라니안은 작은 체구 덕분에 실내 생활에 적합한 강아지입니다. 활발하고 호기심 많은 성격으로 주인에게 애정 표현도 아끼지 않는 매력적인 견종이죠. 오 위는 시츄입니다. 시츄는 둥근 얼굴과 큰 눈 그리고 긴 털로 사랑스러운 외모를 자랑합니다. 온순하고 사교적인 성격 덕분에 아이들과도 잘 어울리고 조용한 아파트 생활에 적합합니다. 육 위는 진돗개입니다. 한국의 토종견 진돗개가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. 균형 잡힌 체격과 충성심 넘치는 성격 덕분에 반려견뿐만 아니라 경비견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. 진돗개의 용맹함과 독립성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죠. 칠 위는 비숑 프리제입니다. 곰인형 같은 외모로 유명한 비숑 프리제는 명랑하고 사교적인 성격의 강아지입니다. 털이 잘 빠지지 않아 알레르기 환자에게도 적합하며 애교 많은 성격으로 가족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팔 위는 골든 리트리버입니다. 온화한 성격과 친근한 미소를 가진 골든 리트리버가 팔 위를 차지했네요. 사람을 좋아하고 학습 능력이 뛰어나며 다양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친구입니다. 가족과 함께하는 삶에 정말 잘 어울리는 강아지죠. 구 위는 치와와입니다. 구 위는 세계에서 가장 작은 강아지 중 하나인 치와와입니다. 작고 용감한 성격 덕분에 주인에게 강한 충성심을 보여주며 아파트에 살기에도 좋은 친구랍니다. 십 위는 웰시코기입니다. 마지막으로 짧은 다리와 큰 귀가 매력적인 웰시코기가 십 위에 올랐습니다. 활발하고 명랑한 성격으로 사람들과의 교감을 즐기며 독특한 외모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시선을 사로잡는 강아지입니다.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강아지 탑텐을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의 가족과 함께할 반려견을 고민 중이시라면 유기견 입양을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. 한 해 십만 마리 이상의 유기견들이 거리로 버려지고 있습니다. 반려견과 늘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